옷 입었냐고.
아빠가 뭘?
이게 내, 엄마가 매니큐어 발라줬잖아.
근데,
엄마는 하루 종일 일을 했잖아.
어, 어.
너 엄마 말을 안 들어?
뭐라고 했는데?
그렇게 엄마는 좀, 엄마는 너 옷을 입는 게 좋겠죠.
응, 어, 어,
그래서 엄마는 너 좋아하는데 너
어, 응, 응,
준석아, 너 애기 때 그랬지?
응, 응. 뭘?
엄마 애기, 엄마 애기 때 태어났잖아.
누가?
너가 태어났지? 네가, 네가.
언제?
너 아까 옛날에 태어났고 또 태어났고.
왜?
엄마가 매니큐어 발라줬으니까.
그래서, 어,
엄마는 엄마 마음이 아프겠죠?
왜?
엄마는 하루 종일 너 보기 하기 싫은데 민서야, 시영이한테 왜 그랬죠?
응, 응, 응.
뭐를? 나 안 그랬는데?
그래, 안 그랬죠?
안 그랬죠?
시영이가 그랬죠?
응.
너가 봐.
뭘?
민서가 시영이, 시영이가 했다고 하잖아.
뭘?
너 엄마한테 이렇게 매니큐어 발라달라고 하지 마. 알겠죠? 엄마는 하루, 하루 종일 내, 엄, 엄마가 발도 매니큐어 발라주고 손도 매니큐어 발라주고 엄마는 이렇게 용서를 못해?
어, 어. 뭘 용서를 또 뭘 못해?
너 옷을 입, 너 집에 있을 거야?
뭐야?
아니면 갈 거야? 너 혼자 집에 있으면 엄마가 데리고 가지. 빨리 얘기야.
뭘?
빨리 갈 거야? 안 갈 거야?
어디로?
죽을, 죽 먹을 거야? 안 먹을 거야?
뭔 줘?
너 우디통 안 먹어?
뭔 또 오리탕?
진짜 엄마 말을 안 듣네?
죽을 먹어, 오리탕을 먹어.
엄마는 하루 종일 일, 너 안아주기, 너 업어주기, 너 과자 먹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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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많이 듣는데
어. 했는데,
은서가 지금 시영이가 떼고 안 했죠?
어. 응?
했죠 안 했죠?
뭘?
너 미, 너 민수야, 너 민, 너 은서한테 했죠?
응.
안 했죠?
안 했는데?
했잖아.
뭘?
너 어떻게 이렇게 민수한테 얘기를 잘해?
응, 응,
누워서 얘기하는 게 좋아?
응.
아직.